자, 2019년이잖아요.
네.
우리 FLAVOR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저는요, 파나틱스로 데뷔를 해서 신인상을 수상하고 싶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는 게 저의 2019년도의 목표입니다.
아, 모두의 아마 목표일 거고 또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맞아요. 네.
자, 여기 계신 분들과 경기방송 애청자 여러분께 새 응원 한마디 마지막으로 남기면서 우리 또 물러가도록 할게요.
네.
네, 여러분 설 연휴 잘 보내시고요. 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다 부자 되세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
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럼 네.
네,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자, 저희 마지막 인사 한번 드리고 가겠습니다. 네. 둘, 셋. 지금까지
플레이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멋진 플레이버의 무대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KFM 경기방송과 화성시가 함께하는 설날 특집 현장.